도마도인데요. 제가 그 논일을 집중하다 보니까 이쪽에 아주 텃밭이 엉망이 됐습니다. 엉망이 돼가지고 지금 병도 굉장히 많이 왔고요. 그 도마도는 되게 병충해 잘 안 오는데 되게 많이 왔습니다. 그리고 여기 지금 이렇게 많이 달려 있는데 여기도 이렇게 엄청 많이 달리긴 달렸습니다. 달렸는데 이렇게 보면 여기 벌레 먹고 약을 치지 않았던지 이런 결과가 생겼어요. 이게 전부 다 적심을 다 했습니다. 적심을 다 해가지고 했는데 적심을 하니까 이렇게 열매들은 실하게 많이 달려요. 계속 적심을 하니 이렇게 많이 달리긴 하는데 방제를 안 했더니 지금 굉장히 엉망이네요. 그래서 지금 도마도를 따고 있는데 자, 많이 달리긴 했는데, 자, 지금 이제 병이 많이 먹어서 위에 같은 게 멀쩡해야 되는데 병이 많이 먹었습니다. 벌레가 많이 들어 앉아 있어요. 뭐 방제를 할까 아니면 이것만 따먹고 말까라고 하는데 달리기는 엄청나게 달렸습니다. 이렇게 예, 적심을 했더니 이제 이렇게 이쪽으로 다 열매가 많이 달리긴 했는데, 손을 댈 봤더니 좀 엉망이 되긴 했네요. 엉망이 되긴 해서, 예, 이제 저희는 뭐 고추를 익히려고 하는 게 아니라 풋고추를 먹으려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면 됐습니다. 이 정도면 되고, 노각오이, 뭐 그다음에 오이, 고추, 뭐 도마도, 자, 이렇게 땄습니다. 땄는데.